안녕하십니까. 삼명통회 해독 7권 논여명에 있는 음에 관한 사주, 이번 시간에 두 번째 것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를 보면 경술, 무자, 을유, 갑신이 됩니다. 을은 경금이 명부가 되고 연간의 경금이 천간에 있죠. 천간으로서 명부가 되고 자좌의 유와 시의 신은 암부가 된다. 을목일간의 자기 자리의 유금과 시지에 있는 신금은 지지에 있음으로 인해서 완부가 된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관살 혼잡된 사주가 됩니다. 운행도 서방의 금왕의 지지가 되었다. 여자 사주의 양간이니까 역행을 하죠. 자에서 해로, 해에서 술로, 다음 유, 다음 신, 이렇게 대운이 서방 금으로 흐른 사주가 되죠. 사주에 관살 혼잡된 사주에 다시 운도 금으로 흘러서 관살이 크게 왕한 그런 형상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앞전의 명조와 이 명조 두 개는 모두 남편성이 명암 교집한 것이 되는데 어찌 음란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천간과 지지에 관살성이 혼잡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란한 사주다. 그렇게 이야기하였지만 사실 이렇게 관살 혼잡되었다 하더라도 음란하지 않는 사주도 많습니다. 역시 이 사주도 보면 금수로 이루어진 사주가 되죠. 월령에 자수가 있고 그리고 시지에 신금이 있어서 자신 반합수국을 이루었죠. 그리고 신, 유, 술, 금의 방합이 되어서 금도 강하고 수도 강하고 그리고 일간은 약하고 재성 또한 연지의 술토에 뿌리를 내려서 약하지 않죠. 엄습하고 관살 혼잡된 사주가 됨으로 인해서 음란한 사주에 해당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음에 관한 내용이 서두에 있었던 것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은 옥이다. 본신이 득지하고 부성이 명암 고집한 것이다. 여기서 본신이라 한 것은 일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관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관살성이 일지의 유금과 시지의 신금이 있어서 득지한 것으로 보면 될 듯 합니다. 부성이 명암 교집한 것이다. 관살 혼잡이 되었는데 천간에도 있고 지지에도 혼잡된 이러한 것을 명암 교집이라고 한 것입니다. 명은 천간이 되고 암은 지지가 되는 것입니다. 일컬어 일간이 자왕하고 사주에 모두 관살인 것을 말한다. 이 사주는 운에서도 초년에 서방금으로 흘렀죠. 그리고 이 사주는 일간이 강황하지 않죠. 자왕하다 하는 것은 일지에 묘목, 건록지가 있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월지에 인목이 있는 경우, 그러한 경우를 자왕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주는 없습니다. 천간에 있는 것은 명이 되고 지지에 있는 것은 암이 된다. 사주에 태과한 것은 가령 정이 세 개의 임을 보고 지지에 자진이 많으면 일컬어 교집한 것이 된다. 이렇게 되면 사내가 꼬여들지 않을 수 없다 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엄난한 사주이다.